추석 연휴를 잘 보내고 계시는지요? 풍성한 한가위가 되시길 바라며 마음 가득 행복으로 채워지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은 2025년 을사년 하반기 10월, 11월, 12월 원숭이띠들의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은 여러분들은 하시는 일에서는 명예를 얻고 성취가 이루어지는 그런 하반기가 되실 것임은 틀림이 없을 것입니다. 그만큼 매력이 넘치고 세련된 여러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 하네요. 오늘 가르쳐 드리는 부분만 주의를 하신다면 하반기의 삶은 하시는 모든 일에서 행운이 넘쳐나게 될 것임을 장담을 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먼저 44년 갑신년생들이 하반기에 가장 조심하셔야 할 부분이 건강입니다. 물론 연세도 있어서 당연히 그러려니 하시겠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반기에 이 건강이라는 부분만 조심을 하신다면 큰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하반기에 모든 운들이 여러분들의 건강에 의해서 좌우가 됩니다. 이것은 사주학적인 용어로는 정재와 편인이라는 용어로 설명을 드리면 될 듯 한데요. 하반기에 건강만 잘 유지를 하신다면 이 모든 운들이 다 여러분들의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건강이 약해지게 된다면 여러분들의 명예운과 재물운은 모두 약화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반기에는 운동을 꾸준히 매일매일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셔야만 합니다. 건강에 유념하시는 만큼 재물운도 쑥쑥 올라가는 그러한 하반기가 만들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설마 하시겠지만 반드시 이 건강이 굉장히 큰 작용을 하는 그런 시기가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하반기에 반드시 건강이 돈이라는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셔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가정에서도 이 건강만 잘 유지를 하시고 살아가신다면 자식들이나 후손들이 늘 기쁜 소식만 알려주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방금 말씀을 드렸듯이 이 건강이 포인트라는 것을 여러분들 꼭 명심을 하셔야 합니다. 아울러서 하반기에는 여러분들의 연세도 있으시니까 새로운 돈벌이 이런 것을 쉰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셔야 합니다. 건강은 곧 내 자식들의 행복을 만든다 라는 그런 마음을 꼭 가지시고 최고의 후반기를 만들어 가시도록 하세요. 다음으로 56년 병인생들은 올 하반기에는 아마도 돈의 변동이 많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특히 주변 사람 누군가에게 재물을 지출할 일들이 많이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있어도 없는 척, 돈을 많이 벌어도 못 버는 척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올 하반기에는 굉장히 금전적인 이득이 많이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사주학적으로는 상관과 겁재, 겁재와 정재라는 용어로 설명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것을 해석을 해보면 번영과 갈등, 다시 안정입니다.
하반기에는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것보다 더 크게 번영을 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번영하시는 만큼 이 번영으로 생기는 갈등과 고민으로 인해서 많이 마음이 불편하실 것입니다. 하반기에는 돈은 많이 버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 돈을 아마 주변 사람 누군가에 빌려주어야 하거나 또는 보태주어야 하는 그러한 일들이 생겨나게 된다는 것이죠. 절대 거절하기 힘든 부탁이 많이 올 것입니다. 이럴 때는 앞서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있어도 없는 척, 많이 벌어도 못 버는 척 하는 것이 최고의 방법입니다. 또한 하반기에 어딘가에 투자를 하신다면 큰 이득을 보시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투기는 절대 안 된다는 점 꼭 명심을 하시도록 하세요. 이 투자라는 것과 투기라는 것의 차이점은 안정적이냐 불안정한 것이라고 나누면 이해가 빠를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집을 사시거나 땅을 사시는 것, 이런 것은 투자입니다. 그런데 대박을 노리고 불안정한 곳에 자산을 기대게 하는 것, 이런 것은 투기라는 것이죠. 하반기에는 이런 달콤한 꼬임들이 많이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의 재물복이 넘쳐나는 하반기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투기에 넘어가는 순간 그 돈은 여러분들의 돈이 아니라는 점을 꼭 명심을 하시도록 하세요. 잘못하면 돈 잃고 사람을 잃는 그러한 경험을 하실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럴 때는 여러분들 무조건 자산은 배우자를 제외하고는 비밀이 되어야 합니다. 하반기에 여러분들의 건강 상태는 무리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배우자와의 갈등만 제외를 하신다면 만사 형통이 되겠습니다. 모든 것을 하반기에 배우자와의 공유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게 된다면 최고의 10월, 11월, 12월이 만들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2025년 을사년 9월까지는 경제적인 어려움에 대해서 관운을 다 누리지 못한 분들이 참 많이들 계시는데요. 하반기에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의해서 많은 변화가 생겨나는 10월, 11월, 11월이 될 듯합니다. 다음으로 68년 무신년생들의 하반기에는 원숭이띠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이 재물운입니다. 이는 다른 모든 띠들을 종합한다고 하더라도 최고 중에 최고의 수준입니다. 어딘가에 투자를 하신다면 돈이 막 불어나는 그런 경험을 하시게 된다는 것이죠. 어떻게 하시든지 절대 겁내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제가 적극 권해드립니다. 하반기에 무엇이든지 직접 하시는 것들은 모든 것들이 다 돈으로 환산되어 돌아오는 그런 경험을 하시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꼭 주의하셔야 할 부분은 이 모든 것들이 다 여러분들에 의해서 만들어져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달콤한 꼬임은 절대 안 된다는 점 꼭 명심을 하시도록 하세요. 만일 여러분들이 남성이라면 가정에 대한 모든 문제는 배우자에게 일임을 하셔야 되고요.
여성이라면 사회적인 모든 문제는 남성에게 일임을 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배우자 운 역시 하반기에는 모두 황금알을 낳아주는 그런 배우자 운입니다. 가족들은 모두 굉장히 큰 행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직업운이나 가정운 역시 최고의 하반기입니다. 그런데 상대적으로 여러분들의 재물운이 너무나 좋다 보니까 이것들이 다 빈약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금전에 관한 문제라면 올 하반기에는 절대 가족을 제외하고는 다른 사람들의 꿰매는 넘어가지 않는 그런 하반기가 되셔야만 합니다. 다음으로 80년 경신년생들의 올 하반기에는 계획적이지 않는 변화들이 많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돈 문제는 걱정이 없을 것입니다. 지금 생기는 이 변화들이 여러분들을 굉장히 골치 아프게 만드는 그런 하반기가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들어내는 이 작은 변화가 말할 수 없을 만큼의 큰 변화가 되어서 돌아올 것입니다. 아마 이러한 변화들이 생기게 된다면 이것은 감당하기 힘든 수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정재와 상관이라는 사주학적인 해석에서 나온 결과인데요. 이것은 굉장히 많은 재물적인 변화와 많은 번민과 갈등이라는 해석이 가능한 그런 내용입니다. 돈이든 무엇이든 변화를 주게 된다면 고민으로 돌아오는 그런 해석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하반기에는 절대 변화를 주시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아마 직장에서도 굉장히 큰 변화가 올 것입니다. 이 변화가 이동수가 될지 진금운이 될지는 아마 12월이 지나고부터는 결정이 명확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학문은 좋은 것은 다 얻고 나쁜 것은 피해가기 위해서 만든 학문입니다. 그렇다면 가정의 나쁨을 피하기 위해서라면 무조건 배우자가 왕이라는 그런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무슨 일이든 여러분들에게 우선은 배우자입니다. 만일 이 문제가 해결이 된다면 여러분들의 운 역시 편재라는 이 재물운이 가득하기에 큰 돈의 만족을 얻게 되는 하반기라는 것이죠. 하반기에 여러분들이 이 변화만 만들지 않는다면 돈 문제로 걱정하시는 일은 절대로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제가 2025년 을사년 10월, 11월, 12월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